세 번째로 미소라멘 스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소라멘 같은 경우에는 쇼유 라멘과 마찬가지예요. 기름기가 적고 담백하고 미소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 미소에서 나오는 단맛이 있는 약간 고소한 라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미소라멘 스프는 크게는 두 가지인데 사실상 진짜 미소라멘을 만들기 위한 스프는 이거 하나예요. 우리가 왜 미소시루 끓이는 미소랑의 차이는 그거는 진짜 조미가 안 된 그냥 그 순수한 오리지널 미소인데, 이 라멘 스프 같은 경우에는 그 미소에다가 추가적으로 복합 조미를 해서 여기에 물만 섞으면은 미소 라멘을 만들 수 있는 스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이 상품에다가 물만 섞어서 하기에는 조금 맛이 약해요. 조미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권장드리는 거는 1인분 레시피를 만들 때 5g 정도, 나중에 설명드린 파이탄이라는 상품을 같이 넣어서 좀 더 깊은 미소 라멘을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탄탄카라 미소 라멘 스프라는 상품이에요. 빨갛고 매운 미소 라멘 스프 라고 해서 탄탄카라 미소 라멘 스프라는 상품명이 붙었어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 앞전에 설명드린 미소 라멘처럼 미소에다가 조미를 한 상품인데, 추가적으로 여기에 두반장이랑 고추장이랑 고추처럼 빨간색 고추류를 이용한, 장류를 이용한 상품들이 들어가서 색상이 좀 더 빨갛고 미소라멘 스프에 비해서는 약간 매운 맛이 있긴 있어요. 그러나 <laughs> 한국인 입맛에는 그렇게 맵지 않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매운 고춧가루를 조금 섞으시던지 청양고추 같은 거를 다져서 위에 토핑 같이 올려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도 파이탄이나 동골 베이스가 있는 그런 거를 1인분 만드실 때 5g 정도 넣어서 만드시는 거를, 또는 돈코츠 라멘 스프랑 섞어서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이 희석 비율 같은 경우에는 미소라멘 스프 1대 물 8에서 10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 8에서 10도 똑같아요. 재료가 많이 들어가고 수분이 많이 나오면은 8 비율로 섞어주시면 되시고, 재료가 수분이 안 나오고 토핑이 적다 하시면은 1대 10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설명드릴 때 액상 형태가 있고 페이스트 형태가 있다고 했어요. 지금 이 두 상품이 페이스트 형태의 스프입니다. 얘도 기름이 있기 때문에 완전 섞어서 이렇게 주물러 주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바트에 있으면은 이게 보관하다 보면 보이실 거예요. 미소가 있고 그 옆에 기름이 옆으로 층분리가 되거든요. 안에랑 기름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꼭 써주세요. 그렇게 이렇게 주물러 주신 다음에 탄탄카라 미소 라멘 스프도 마찬가지예요. 쓰시기 전엔 기름과 농축 소스가 잘 섞이게 섞어주세요. 보시면 약간 고추장 같죠, 느낌이. 보시면은 색상 차이가 지금 나죠, 두 상품이. 이 미소라멘 스프는 말 그대로 이제 미소가 주 원료이기 때문에 색상이 미소 색상을 띠고 있어요. 두 번째로 탄탄카라 미소라멘 스프는 미소에다가 고추류 상품들을 추가한 거기 때문에 색상이 이런 식으로 빨개요. 두 상품은 맛의 이 조미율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60에서 70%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것만 썼을 땐 약간 끝에 감칠맛이나 무거운 맛이 부족해요. 그래서 파이탄이나 돈코츠 라면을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미소라멘 같은 경우에도 버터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버터 미소라멘이라고 해가지고 덩어리 버터 있죠? 가염 말고 무가염으로 된 걸로 위에 넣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토핑으로는 이제 스위트콘 같은 거 같이 올려주시면은 버터 미소라멘으로 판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탄탄카라 미소라멘 스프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청양고추나 매운 고추 같은 거 같이 부셔서 가능한 좀 매운맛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재료들을 넣어서 사용해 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시오라멘 스프와 탄탄멘 스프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오라멘 스프는 소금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맑은 좀 하얀색 라멘 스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 탄탄멘 스프는 탄탄멘 많이 들어보셨죠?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중화풍의 그런 어떤 진한 탄탄멘보다는 좀 고소한 타입의 탄탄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 시오라멘 스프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닭뼈로 이제 국물을 만들었어요. 베이스가 보통은 사골 베이스, 뭐 동굴이나 소나 뭐 이런 거 닭이랑 섞어서 많이 하는데 거의 주가 닭으로 돼 있기 때문에 감칠맛이나 되게 깔끔해요. 되게 담백하고 깨끗한 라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희석 비율 같은 경우에는 소스 1대 물 10에서 12 비율로 섞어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돈코츠보다는 이 시오라멘 스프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되게 담백하고 깔끔해서 좀 진한 것보다는 감칠맛이 좀 강한 라멘 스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흔들어 사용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탄탄멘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왜 중국에도 탄탄멘이 있는데 그거는 약간 향신료 맛이 많이 강한 편이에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주 원료가 이제 참깨 페이스트랑 돼지뼈랑 닭뼈를 섞어서 만든 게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맛이 좀 고소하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라멘보다는 좀 국물이 적어요. 약간 자작하게 먹는 게 특징입니다. 토핑 같은 경우에도 차슈가 아니라 볶은 고기, 민지 고기 볶은 거를 올리고 파 조금 올라가고, 그래서 약간 작게 나오는 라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희석 비율 같은 경우에는 소스 1대 물 5에서 6 비율로 섞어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권장을 드리는 희석 비율은 소스 1대 물 5.5 비율로 권장을 드립니다. 이유가 이게 실제로 6 비율로 섞게 되면 좀 많이 싱겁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가능한 5에서 5.5 비율로 섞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이 탄탄멘 스프 자체가 참깨 페이스트가 주 원료이기 때문에 드셨을 때 약간 텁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육안으로 보면 색상이 약간 불구적적해요. 근데 빨간빛이 띠는데 드셔보셨을 때 매운맛이 없으면, 약간 칼칼한 맛이 없으면은 약간 심심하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소스가 한 봉에 1kg인데 이 소스 1kg에다가 매운 고춧가루나 뭐 고운 거든 굵은 거든 상관없어요. 그거 30g을 섞어놓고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라멘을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색상보다는 좀 더 빨갛게 나오기도 하고 맛도 조금 더 칼칼해지기 때문에 좀 더 완성도 있는 탄탄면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흔들어서.
탄탄멘 스프도 이게 만져보시면은 얘도 액상이랑 페이스트 사이 중간이에요. 그래서 미소라멘 스프보다는 훨씬 묽은 타입입니다. 그래서 얘도 락앤락 용기나 바트에 덜어놓고 쓰시면 되는데 항상 기름이랑 이 안에 내용물이랑 잘 섞일 수 있게끔 흔들어 주시고 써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이 시오라멘 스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름기가 얘도 이제 닭 베이스에서 나온 기름기가 이런 식으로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흔들어 주시고, 색상이 기존에 봤던 라멘 스프들에 비해서 많이 밝은 편이죠. 아이보리색으로 소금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간장이나 그런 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하얀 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토핑을 했을 때 좀 맛있었던 거는, 저는 여기에다가 청양고추 같은 거 마지막에 다져서 올려서 나가면은 약간 닭 한 마리 그런 거 먹었을 때 그런 시원한 국물에다가 칼칼한 느낌이 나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청양고추 같은 거 같이 쓰시면 좋고, 미소라멘처럼 버터 같은 거 같이 넣어서 사용을 하셔도 깔끔하면서 되게 오묘하게 좀 잘 어울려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토핑을 응용하셔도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복날에 삼계탕 많이 먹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개발한 메뉴 중에 이걸 가지고 약간 닭 한 마리처럼 끓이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서 약간 응용한 건데, 토핑으로 차슈를 많이 쓰잖아요. 차슈 대신에 뭐 닭고기 같은 거 굽거나 같이 데쳐서 위에 올려주시면은 뭐 닭고기 닭다리살도 좋고, 아니면 닭장각이라고 해서 허벅다리 이렇게 뼈로 붙여서 파는 게 있는데 그런 거 같이 위에 토핑으로 크게 올려서 뭐 삼계탕 복날 시즌 약간 라멘으로 같이 판매하시면은 색다른 시즌 아이템이 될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탄탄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옆에 이렇게 기름 뜬 게 보이시죠? 이게 참깨 페이스트가 많이 들어가서 색깔이 이렇게 갈색이에요. 쓰시기 전에는 꼭 완전 잘 섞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kg 기준에 30g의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 이것보다 색상이 조금 더 빨갛게 올라옵니다. 기호에 따라서 좀 더 맵고 색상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고춧가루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풀어주실 때 이렇게 좀 잘 풀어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이 참깨들이 좀 잘 안 풀려서 덩어리 질 수 있으니까 그 점만 좀 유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상품은 파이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좀 추가로 조미료처럼 사용할 수 있는 상품들 설명을 드릴게요.